피부 자체가 마치 되게 얇은 종이장 마냥 전체적으로 조금씩 더 얇아져 가고 있는 과정에 있거든요. 눈밑이 전체적으로 좀 더 넓게 어두워져 보이는 그 현상이 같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글로우의원 김상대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다크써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. 거울 보면서 눈을 이렇게 살짝 실눈 뜨듯이 이렇게 찡그려 보면은 살짝 더 볼록하게 잡히는 아래 눈꺼풀의 제일 위쪽에 해당되는 그 두꺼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에 이제 볼륨감이 약간 잡혀 보이는 게 그게 애교살인데, 바로 아래 하단부 약간 반달 정도 모양에 해당하는 그 구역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다크서클이라는 게 제일 생기기 쉬운 그 부위가 됩니다. 유독 이 부분에 보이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첫 번째 이유는 눈 바로 밑에 있는 이 구역의 피부의 두께가 유독 제일 얇아요. 우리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피부는 전체적으로 조금씩 더 얇아져 가고 있는 과정에 있거든요. 그러면 유독 더 얇게 시작한 이 눈 밑 피부는 어느 임계점을 지나서 얇아지면 피부 자체가 마치 되게 얇은 종이장 마냥 피부 뒤에 있는 구조물들의 색감을 그대로 비쳐 보이게 해요. 좀 더 어둑한 정맥혈관이라든가 그대로 그 어두운 색감을 내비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좀 더 두꺼운 피부에 비해서 어두운 빛이 더 돌게 되는 요인이 첫 번째로 일단 있습니다. 피부가 얇다는 거는 그만큼 탄력도가 약하다는 거거든요. 잔주름, 주름들이 잡혀가는 게 좀 더 먼저 눈에 띄게 돼요. 빛이 깔끔하게 반사되지 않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 난반사라고 하는데, 그 현상으로 인해서 더더욱이 그 부분은 톤 자체가 좀 더 칙칙하고 어두운 느낌을 같이 띠게 됩니다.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가 워낙 얇아서 생긴 잔주름과 어두운 구조물들이 비쳐 보이는 원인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요. 두 번째로 눈 밑 쪽에 색소 침착이 있는 경우들도 사실 꽤 있으세요. 색소 침착이라는 건 원인이 사실 되게 다양할 수 있는데, 눈 밑 쪽을 손으로 좀 많이 비빈다거나 그러면서 이 물리적 마찰에 의해서 피부에 있는 색소들이 과민 반응, 방어 기제 같은 현상으로 색소가 짙어지게 좀 올라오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으세요. 세 번째는 다크서클에 해당하는 부위는 사실 아주 엄밀히는 아니에요. 이 다크서클 구역의 그 하단 경계선, 이거를 우리가 눈물고랑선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는데, 이 눈물고랑선이라고 하면 마치 고랑처럼 이쪽에 볼륨이 많이 좀 부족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눈물고랑선이라고 하는 명칭이 붙은 구역이에요. 눈물고랑의 이 볼륨이 부족해서 그림자지는 증상과 함께 눈 밑에 있는 이 다크서클 느낌이 한데 어우러져서 눈밑이 전체적으로 좀 더 넓게 어두워져 보이는 그 현상이 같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이 세 가지 경우가 눈 밑 쪽의 피부를 어둑어둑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그 원인이 정확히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 모든 것들을 좀 통칭해서 다크서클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원인이 사실은 전혀 다른 측면에서 조금은 제각각이다 보니까 모든 눈 밑의 어두운 이 증상을 일괄적으로 단 하나의 치료법으로 치료를 해가기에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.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모든 시술을 사실 복합적으로 한다고 해도 아주 단일한 짧은 시간 안에는 효과를 아주 선명하게 내는 데는 다크서클은 조금 한계가 있는 부위가 맞아요. 그래서 우리가 다른 부분들을 필-, 어, 치료를 할 때는 훨씬 좀 단기간 안에 몇 번 안 되는 시술로도 좀 선명한 변화를 좀 기대할 수 있다면, 사실은 이 부분은 아까 말한 대로 피부가 좀 얇아서 생긴 피부 탄력도를 개선해야 되는 부분 하나와, 색소가 오랫동안 좀 침착되어 있으면 이걸 닦아내야 되는 부분, 그 다음에 거기에 심지어 볼륨까지 좀 채워 넣어야 되는 이런 복합적인 부분들이 시간 텀이 좀 필요한 그런 변화 작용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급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면, 어, 실망감이 좀 클 수 있습니다.